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넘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의한 청지기에 관한 비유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제자들이 하셨던, 하셨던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에 관하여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하여 전해주신 말씀인데, 얼핏 듣기에는 이것은 일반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술에 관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제자들에게, 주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신 가르침이라는 사실이 사실 우리에게 들려주는 교훈의 내용이 크고도 중요하게 들립니다. 자, 한번 본문 일 절부터 어, 이 절을 읽어보죠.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어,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고 함부로 쓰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제 이를 해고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해고 통보를 받은 이 불의한 청지기가 어떡합니까? 자기가 갖고 있던 주인의 재산 문서를 보면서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그 빚을 절반으로 혹은 혹은 칠십 퍼센트로 빚을 탕감해 줍니다. 그러면서 생각하기를 자기가 해고되어 쫓겨나면 자기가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들이 자기를 거두어주고 혜택을 베풀어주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이죠. 이 사람은 이제 이 마지막 때에 빚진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면서 은, 자신을 은인으로 은인 행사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물론 자기 돈이 아닙니다. 주인의 돈이었고 주인의 채권이었는데 임의로 탕감해줬던 거예요. 사실은 어찌 보면 이 불의한 청지기는 잔꾀를 낸 거고 악한 겁니다. 남의 돈으로 인심을 썼으니 이거는 배임죄에 해당하는 것도 아닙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주인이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이 불의한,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했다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깜짝 놀랄 만한 일이고 본문을 통해 주님이 주시고자 하셨던 중요한 교훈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팔 절의 말씀인데요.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함으로 칭찬하였으니, 중요한 사실은요, 칭찬했다는 것이고요, 이 일을 지혜롭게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며 무엇을 지혜로 주님께서 평가한 것일까요? 팔 절 이어지는 말씀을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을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이 지혜는 뭐냐면 남의 돈이어도, 다시 말하면 불의한 재물이라도 그것을 잘 써서 친구를 사귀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본문의 핵심적인 이야기는 재물을 써서 친구를 사귀라는 겁니다. 이런 문, 친구를 사귀는 문제, 재물을 써서 친구를 사귀는 문제에 있어서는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보다는 어쩌면 세속적인 불의한 이 세상 사람들, 자기 이기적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세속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지혜롭다라고 말해줍니다. 어떻게 이게 지혜가 됩니까? 흔히 경건한 사람들은 올바른 삶을 살아간다고, 영적인 삶을 살아간다고 반듯한 삶을 살지만 친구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주님 한 분이면 족하고 주님을 향해 헌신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는 것은 좋은 거지만 그러나 지혜롭지 못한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을 써서라도 친구를 사귀어라. 이것이 지혜롭다. 그러면 훗날에 곤란한 지경을 겪게 되었을 때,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때 그 친구들이 너를 좋은 길로 인도해 줄 것이고 안식처를 줄 것이고 영주할 처소로 인도해 줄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보면 하나님의 일은 부유하지만 예수 믿고 나서 친구들을 다 멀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다 끊어진 거예요. 인간관계의 폭이 교회 안에 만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로 제한되는 사람들을 가끔 봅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됩니다. 불의한 재물을 써서라도, 물질을 써서라도 친구를 사귀어라. 친구에게 선물해주고 먹을 걸 대접하며 환대해주면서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훗날 고난의 때, 환난을, 환난의 때가 되었을 때 친구들이 도와줄 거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것이 아닌 거예요. 그걸 주님은 지혜롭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육 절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선물은 그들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선물을 많이 주는 사람은요, 훗날 그를, 그 선물 받은 사람들이 그를 존귀한 사람 앞으로 인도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잠언 십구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 말씀하시는데요. 너그러운 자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이들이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많은 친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이 주신 시간과 물질을 사용해서 친구에게 선을 베푸십시오.
여러분이 쓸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환대하십시오. 어떤 사람은 자기 물건뿐, 자기의 물질뿐만 아니라 공적인 물질에 있어서도 지나치게 인색하여 베풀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리 원칙에는 능하지만 인색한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혜로운 게 아닌 것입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사람의 처지를 헤아리고 돌볼 줄 아는 것, 그 다른 사람의 처지를 헤아려주면서 베풀어줄 줄 아는 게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경건한 것이고 잘했다 칭찬받을 만한 것인 것입니다. 공과 사를 구분하는 거 대단히 중요한 일이고, 물질을 아껴 써서 좋은 일에 쓰는 거 매우 중요한 것이지만 더욱더 중요한 거는요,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돕는데, 사람과 관계를 맺는데 물질이 사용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죠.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여러분이 물질을 사용할 수 있는 범주 안에서 주변에 있는 동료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식사를 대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찾아보아서 작은 선물이라도 해주면 여러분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친구가 훗날 여러분에게 선을 되갚아 줄 겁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럼 그가 영주할 처소로 너를 인도해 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나의 시간과 물질을 들여 그들을 환대할 줄 알고 후하게 대접할 줄 아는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